매실 씨 빼고 있어요. 설탕 없이 조청에다가 갈아가지고 재우려고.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해서 또 청도 이렇게 담으면 그냥 통으로 담는 것보다 훨씬 빠르죠. 설탕이 녹고 이런 게 빠르니까 더 망칠 확률이 적죠. 자꾸 탈맹이 일어나고 망치는 부분이 위아래가 농도가 달라서 당도가 위에는 이제 과실이 이렇게 뜨잖아요. 설탕은 가라앉고 그 밑에는 달고 위에는 그랑 또 위에 아무리 공기를 막아놔도 이 과일들이 위로 쫙 뜨면 여기 표면에 이제 탈맹이가 앉아요. 그러다 보니 걔를 그래서 충분히 레몬이나 자몽 이런 건 다 과즙이 많으니까 이제 다 설탕을 반나절이든 이제 날씨에 따라 다르지만 그거를 다 설탕을 녹여서 통에다 넣어버리거든요. 그리고 이제 뜨지 말라고 위에 또 뜨지 않진 않지만 떴을 때 그 위에를 코팅해주고 막아주려고 그 무게로 눌러주기도 하고 표면으로 올라오지 못하게 그래서 올리고당을 그 위에 올리거든요. 그렇게 하면은 이제 망칠 확률이 적은데 이거는 통으로 놓으면은 그게 없잖아요. 밑에 설탕이 언제 녹아. 이게 한참 과즙이 안 나오니까 오래 걸려요. 그래서 이렇게 빼서 하면 과즙이 이제 그냥 통인 것보다는 훨씬 잘 나오죠. 그러니까 빨리 녹을 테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다 녹여가지고 넣어놓고 위에다 올리고당으로 딱 눌러놓으면 덮어놓으면 망치거나 탈맹이 꼬일 확률이 적죠. 이거는 그렇게 해서 설탕에 재울 게 아니고 설탕 없이 조청에다가. 그럼 조청이 설탕 아니냐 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. 근데 정말 제가 미친 짓을 하는 게 보리 농사진 거를 엿기름을 만들어가지고 그걸 직접 가마솥에 과서 옛날 재래식 전통 방식을 제가 쭉 고스란히 전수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설탕 하나도 안 들어가고 천연으로 만든 진짜 옛날 그 시골에서 먹던 딱 그 조청. 이거를 이제 갈아와야 되는데 제가 몇 분이나 계셔? 여기서들 이렇게 계셔서 어떡하지? 이걸 이제 제가 갈아서 설탕이 아니 갈아서 <laughs> 설탕이 갈아서 조청에 재우려고 섞어서 그냥 그대로 먹으려고 가는 게 만만치 않을 것 같아서 이 물 없이 이대로 하려면 민지기에다가 제가 민지기에다가 한번 그때 민지기를 일로 들고 올 수도 없잖아. 제가 가서 민지기에다가 확 해가지고 와볼게요. 그래도 생각보다 빨리 갈변이 일어나거나 그러진 않네요. 아, 왔어. 이렇게 예쁘죠? 아이고, 이렇게 될 때까지 몇 시간을 구운 건 줄 알아요? 가마솥에? 약이야 약 진짜. 이번엔 조금 더 진하게 나왔네. 보통 이렇게까지 진하게 안 나오도록 하는데 제가 이렇게 매실을 씨를 빼가지고 이렇게 갈았어요. 바로 물 하나 없이 갈아놓은 거예요. 여기 조청을 부을게요. 봐봐요. 시간이 지나면 이 우유 신맛이 좀 덜해지겠죠? 지금은 아주 상큼한데 그래도 뭐 레몬도 먹고 식초물도 먹고 막 이러잖아요 요즘들. 아주 그렇게 융화가 돼갖고 아주 그냥 아까처럼, 아까는 그냥 침이 막 <laughs> 생기고 이랬는데 지금 아주 그렇진 않아요. 이 조청이 아까워서 계속 이거를 바로 드셔도 될 것 같아. 와, 이거 그냥 한 숟가락씩 떠먹어도 되겠다. 제가 어떻게 발효가 되는지 좀 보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해서 설탕 없이 만든 매실청입니다. 아, 속이 뻥 뚫리는 것 같아요. 한 번들 해보셔요. 제가 귀하게 이 귀한 조청 이번 7월에 만드는 거 보여드리고 필요하신 분들.